안녕하십니까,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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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학우 여러분. 국민대학교 제52대 총학생회장 송다미,
부총학생회장 김종호입니다.
총학생회는 학우 여러분들의 학생 권리를 실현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학생자치기구입니다. 총학생회 중앙집행부로는 사무국, 문화기획국, 소통국, 미디어 홍보국, 스포츠국,
교육정책국, 생활복지국, 성평등국, 마지막으로 자치협력국이 있습니다. 그러면 중앙집행부의 인터뷰 영상을 보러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드림 총학생회 문화기획국장 김세영입니다.
드림의 문화기획부장 맡고 있는 장지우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교육정책국장 김희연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교육정책국 부장 정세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교육정책국 부장 19학번 오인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생활복지국장을 맡고 있는 최수빈, 생활복지부장 김지현,
생활복지부장 김종원입니다.
저는 제52대 총학생회 드림 미디어 홍보국 부장 조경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제52대 총학생회 드림 성평등국장 연조현,
성평등부장 이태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민대학교 총학생회 드림에서 자치협력국장을 맡고 있는 김무건입니다.
저는 자치협력부장 이지민입니다.
저는 자치협력부장 이예지입니다.
저는 국민대학교 총학생회 드림에 소속되어 있는 스포츠국 스포츠국장 배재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소통부장 이일중,
저는 소통부장 김예담입니다.
안녕하세요. 총학생회 드림 사무부장 이하늘입니다.
저희 문화기획국은 드림 총학생회가 주관하는 학내 모든 행사의 방향성을 설정하고 다양한 가치들을 행사와 문화로서 기획하고 풀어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교육정책국은 학생들을 위한 교육정책을 마련해 학교 본부와 협의하고 교육 환경 개선에 힘쓰는 부서입니다.
저희가 담당하는 업무에는 셔틀버스 노선 개편이랑 사물함, 대여물품, 분실물 등을 관리하고 있고 복지사업 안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각 부서별로 진행되는 사업에 필요한 홍보물들을 제작하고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올라가는 카드뉴스 등을 제작하고 있는 부서입니다.
저희 성평등국에서는 학우분들을 대상으로 성평등 인식 확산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우분들의 인권 보장을 위해서 강의평가 개선 요구 등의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자치협력국은 대내적으로는 각 단과대, 학과, 학부, 그리고 대외적으로는 타 학교, 외부 단체와의 교류를 통해 다양한 사업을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스포츠국이 담당하고 있는 사업은 국악리그, 국악컵, 대동제 체육행사 외 국민대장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소통국에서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과 같은 온라인 소통 창구를 관리하고 있고 오프라인 소통 창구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 부서에서 진행하는 활동에 대한 각종 피드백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전체 학생 대표자 회의 개회하여 다양한 주제에 대해 논의하고, 두 번째 학생회의 예결산 작성 및 집행을 하고요. 세 번째 총학생회 및 단과대학 학생회의 사무 업무 보조를 담당합니다.
학우분들이 기억하실 때 추억으로 남을 수 있는 총학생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학생들이 필요로 하는 정책을 마련하고 성과를 내는 학생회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저는 눈에 띄는 총학생회를 만들고 싶습니다.
저희는 학우분들께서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총학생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은 점은 배워나가고 부족한 점이 있다면 채워나갈 수 있는 발전하는 학생회가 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학생들에게 거리낌 없이 다가갈 수 있는 친숙한 이미지의 총학생회를 만들겠습니다.
사무국은 투명한 학생회, 체계적인 학생회, 그리고 꼼꼼한 학생회를 만들고 싶습니다.
저희는 일방향이 아닌 쌍방향으로 소통할 수 있는 학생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